계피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향신료이며 약, 향신료, 미용 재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 이번 글에서는 계피 오일의 효능에 관해 알아본다. 이 향신료는 실론 계피나무, Cinnamomum verum tree에서 추출된 향신료이며 음료 및 디저트 재료로도 쓰지만 많은 민간요법의 주재료로도 사용되기도 한다. 계피는 방향작용이 아주 두드러지기 때문에 향수, 방향제, 집안 청소제를 만드는 데도 사용한다. 게다가 항박테리아 성분 및 항산화제가 풍부해 외용과 내복용 활용도가 많고 다양한 질병을 치료할 수도 있다. 계피는 아주 저렴하며 식단에 더하기 편한 아주 훌륭한 재료다. 게다가 다른 많은 재료와도 섞어 쓸 수 있어서 좋다. 많은 사람이 계피를 차나 쉐이크로 섭취하지만 모든 효능을 얻으려면 다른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다. 그중 하나가 약용 오일을 만들기다. 약용 계피 오일은 피부질환 및 면역계 질병과 문제를 완화하는 데 이상적이다. 이제부터 약용 계피 오일을 만드는 방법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약용 계피 오일 만드는 방법. 약용 계피 오일은 만드는 방법이 아주 간단하며 특별한 질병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다. 보관할 수 있는 기간이 길어서 만든 후 약통에 보관해도 좋다. 일부 허브 매장이나 건강식품 매장에서 계피 오일을 이미 판매하긴 하지만 이 수제 레시피는 더 저렴하고 고품질 재료를 사용해서 안심하고 쓸 수 있다. 재료 통계피 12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1컵, 200g, 밀폐 유리용기 1개. 만드는 방법. 통계피를 유리병에 넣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붓는다. 통계피가 오일에 잘 잠겼으면 뚜껑을 덮어 따뜻한 곳에 보관한다. 농축 오일이 되도록 2-3주간 둔다. 매일 흔들어서 계피 추출물과 오일이 잘 섞이도록 한다. 권장 시간이 지나면 거즈나 거름망을 이용해 계피 잔여물을 걸러낸다. 마지막으로 어두운 색병에 담고 시원한 곳에서 보관한다. 정말 쉽지 않은가? 약용 계피 오일의 효능. 계피 오일은 항박테리아 및 항진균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세균을 효과적으로 없앤다. 게다가 재료들의 조합이 염증을 완화하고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해 면역력을 강화한다. 효능에는 다음이 있다. 1. 감기 예방. 계피 오일을 바르거나 먹는 것은 독감 및 감기의 불편한 증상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간단한 방법이다. 계피 오일의 성분은 기도를 뚫어주고 코막힘을 완화하며 관련 바이러스와 박테리아의 제거를 촉진한다. 2. 당뇨 완화. 계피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가장 좋은 향신료라고 과학적으로 증명되기도 했다. 평소 식생활에 계피 오일을 두세 방울 넣으면 당뇨를 완화하는 신기한 효과를 볼 수 있다. 3. 관절염 완화. 관절염 및 뼈 관련 질환 환자들은 2000년 오일을 바를 때 증상 완화가 될 수 있다. 계피 오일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해 통증과 움직임의 불편함을 줄여준다. 4. 피부 감염 해소. 계피 오일은 피부의 모공을 통해 쉽게 흡수된다. 항 박테리아 효과가 있어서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모든 종류의 피부 감염을 완화할 수 있다. 무좀, 건선 및 기타 피부 질환이 있는 환자들에게 이상적이다. 5. 피로 완화. 계피 오일 마사지는 신체적, 정신적 피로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혈액순 환을 촉진하고 뇌로의 산소 공급을 도우며 에너지 사용을 최적화한다. 6. 질염 완화. 샤워를 할 때 계피 오일을 약간 섞어서 사용하면 감염에 대처하는 질의 pH 수치를 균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 소량으로 사용하면 박테리아와 효모의 발생을 줄일 수 있으며 가려움, 분비물, 악취 등과 같은 증상도 조절할 수 있다. 계피 오일을 직접 만들어 본 적이 있는가? 이제 만드는 방법을 배웠으니 간단하게 이 놀라운 치료제를 손에 넣어보자.